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일 학년 친구들, 수학의 재미와 실력을 쑥쑥 높여주는 수학쌤 최연희 선생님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은요, 우리의 덧셈과 뺄셈 실력을 한 단계 더 높여주는 공부를 할 거예요. 더하고 또 더하고, 빼고 또 빼고, 또는 더했다가 빼고, 뺐다가 더하기도 하고 조금은 복잡해 보이기는 하는데요. 어, 앞에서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한 우리 친구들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믿어요. 자, 그럼 우리 왕마트 친구들이 뭐 하는지 보러 갈까요? 왕마트 친구들!
신나고 즐거운 왕마트!
우리 왕마트에서 고객 감사 행사를 준비하고 있단다. 행사에 필요한 꽃 좀 만들어주겠니?
네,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와하, 다 만들었다. 난 장미꽃 두 송이로 만들었어. 공룡이 넌?
난 노란 국화 한 송이로 만들었지.
난 분홍 코스모스를 네 송이 만들었다. 삐리삐리.
우와, 로봇 너 굉장하다.
음,
음, 음, 그럼 우리가 만든 꽃은 모두 몇 송이인 거지?
음, 두 송이랑 한 송이랑 네 송이? 음, 그, 그럼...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사.
음, 모르겠다. 삐리삐리.
마트에 오는 손님들에게 직접 꽃을 만들어서 선물하려고 하는 왕마트 친구들. 우리 친구들 덕분에 마트에 오는 손님들의 기분이 무척 좋아질 것 같네요. 그런데 빨간 장미, 그리고 노란 국화, 분홍색 코스모스까지 모두 더하려고 하니까 덧셈을 두 번이나 해야 돼서 우리 친구들이 조금 헷갈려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차근차근 계산하다 보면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같이 한번 더하고 더하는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 교재 육십 쪽을 펼쳐주세요. 육십 쪽을 펼치면 예쁜 꽃그림이 보이죠?
아, 우리 왕마트 친구들이 만든 꽃이 여기 있었네요. 그럼 우리 꽃을 한번 같이 세어볼까요? 먼저 아까 빨간색 장미가 두 송이 있었어요. 그쵸? 그리고 노란 국화 한 송이를 더하면 셋, 그리고 코스모스 네 송이를 이어서 세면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그림에 있는 꽃들을 모두 세어보니까 일곱 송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그림을 직접 세는 것 말고 우리가 식으로 이것을 쓰면 더 빨리 계산할 수 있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꽃이 모두 몇 송이인지 알아보는 식을 써보도록 할게요. 장미가 두 송이, 국화가 한 송이, 그리고 코스모스가 네 송이 있으니까 식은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사라고 쓸 수 있겠죠? 어, 이렇게 더하고 더하는 계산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여러분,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하면 돼요. 자, 그럼 우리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이 더하기 일 먼저 해주세요. 이 더하기 일을 하면 삼. 그리고 여기에 코스모스 네 송이를 더 더하는 거니까 삼 더하기 사는 칠. 자, 그래서 꽃은 모두 일곱 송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때요? 아까 여러분이 그림에서 세어봤던 거랑 똑같은 결과가 나왔죠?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더하고 더하는 계산을 세로셈으로는 어떻게 쓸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순서대로 계산한다고 했으니까 이 더하기 이를 먼저 써주세요. 그러면 얼마라고요? 그렇죠. 삼이 나오죠? 그리고 이 삼을 다시 위로 올려서 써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더하기 사를 써주면 칠이 돼서 여러분이 세로셈으로도 꽃이 모두 몇 송이인지를 알 수 있었네요.
아하! 그런데 선생님, 노란 국화랑 분홍 코스모스를 먼저 더하면 안 되나요?
아, 우리 공룡이가 아주 훌륭한 질문을 해줬어요. 그럼 우리 노란 국화랑 분홍색 코스모스 먼저 한번 더해볼게요. 자, 아까와 똑같이 식을 쓰고요. 이번에는 뒤에 있는 일 더하기 사를 먼저 계산해 주는 거예요. 그럼 얼마가 되나요? 맞아요. 오가 되죠. 자, 그리고 아까 남아있는 장미 두 송이를 마저 더해주면 그래요. 칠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어때요? 아까 앞에서부터 계산한 것과 그리고 뒤를 먼저 계산한 것 결과가 똑같죠? 더하고 더하는 계산은 앞에서부터 더해도 뒤에서부터 더해도 계산 결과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대로 계산하면 돼요.
우와, 그렇구나. 케이크를 사가는 손님들에게 꽃 한 송이씩을 드렸더니 정말 좋아하셨어요. <laughs> 케이크를 아홉 개 준비했는데요. 아침에 네 개 팔고 저녁에 두 개를 팔았어요. 어, 어? 그럼 몇 개가 남은 거죠?
케이크가 모두 몇 개 남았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여러분 교재 아래쪽을 보면 케이크 그림이 보이죠? 자, 우리 같이 한번 그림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케이크가 아홉 개 있었고요. 그리고 아침에 몇 개를 팔았다고 했더라? 그래요. 네 개를 팔았다고 했어요. 네 개를 이렇게 빼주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두 개를 팔았으니까 두 개도 이렇게 마저 빼주면 그림을 보니까 세 개가 남는다는 걸 쉽게 알 수 있네요. 자, 그렇지만 우리가 그림 말고 이번에는 식을 써서 한번 계산을 해보려고 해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식을 세어볼게요. 먼저 처음에 있던 케이크 아홉 개, 구를 써주고요. 그리고 아침에 네 개를 팔았으니까 빼기 얼마? 그래요. 빼기 사. 그리고 저녁에 두 개를 팔았으니까 빼기 이라고 써주면 돼요. 자, 빼고 빼는 계산이 나왔죠? 빼고 빼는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빼고 빼는 계산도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해주면 돼요. 자, 그럼 먼저 구 빼기 사부터 해볼까요? 아홉 개에서 네 개를 빼니까 케이크가 다섯 개 남았어요. 자, 그리고 다섯 개 남은 케이크에서 두 개를 빼주니까 세 개가 남네요. 아, 그래서 계산 결과가 삼이구나 하고 여러분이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빼고 빼는 계산도 세로셈으로 쓸 수 있겠죠? 자, 세로셈으로 써볼게요. 먼저 구 빼기 사 먼저 써주시고요. 그러면 오가 남죠? 그리고 이 오를 다시 위에 올려서 써주고 나머지 빼기 이를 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결과는 삼이라고 써줄 수가 있겠네요.
어, 선생님, 그럼 이번에도 뒤에서 먼저 빼주고 앞을 빼줘도 되는 건가요?
어, 과연 그럴까요? 어떻게 되는지 우리 직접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구 빼기 사 빼기 이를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했을 때 계산 결과가 얼마가 나왔었나요? 그래요. 구 빼기 사는 오, 그리고 오 빼기 이는 삼. 그래서 결과가 삼이 나오면 맞는 거였죠? 자, 그럼 방금 공룡이가 질문한 것처럼 이번에는 뒤에서부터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와 똑같이 구 빼기 사 빼기 이라고 식을 쓰고요. 이번엔 뒤에 있는 사 빼기 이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럼 얼마가 나와요? 맞아요. 이가 나오죠? 그리고 앞에 구에서 이를 빼주면 칠이 남아버리네요. 계산 결과가 칠이 돼서 아까랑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되면 잘못 푼 거예요. 구에서 사도 빼고 이도 빼고 이렇게 많이 뺐는데 칠이나 남는다는 건 조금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자, 여러분 빼고 빼는 계산은 반드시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하셔야 돼요. 뒤에서부터 빼면 안 돼요. 자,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대답해 보세요. 빼고 빼는 계산은 어디서부터? 맞아요. 앞에서부터. 그리고 뒤에서부터 빼면 안 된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럼 우리 더하고 더하는 문제, 빼고 빼는 문제 조금 더 풀어볼게요. 여러분 교재 육십일 쪽을 펼쳐주세요.
통통통 농구공, 축구공, 야구공이 모두 몇 개인지 알아보는 문제예요. 식을 먼저 한번 볼까요? 농구공이 하나 있으니까 일, 그리고 더하기 축구공이 다섯 개 있으니까 오, 그리고 더하기 야구공은 두 개 있으니까 이라고 식이 쓰여 있죠? 자, 그럼 우리 앞에서부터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일 더하기 오는 얼마? 그래요. 육. 그리고 여기에 야구공 두 개를 더 더해서 더하기 이를 하면 육 더하기 이는 팔. 그래서 정답은 팔이 되겠네요. 공은 모두 여덟 개가 있었어요. 자, 그럼 우리 이 번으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세로셈으로 한번 식을 써볼게요. 자, 일 더하기 오의 결과를 육이라고 빈칸에 써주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그대로 위에 올려서 그렇죠. 육이라고 써주면 돼요. 그리고 더하기 이를 하면 얼마라고요? 맞아요. 팔이 돼서 여러분이 세로셈으로도 식을 잘 쓸 수 있었어요. 자, 그럼 우리 계속해서 별 그림이 있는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어, 별 그림을 보니까 우리 첫 번째 시간에 같이 살펴봤던 별 모양 과자가 생각나는데요. 별 모양 과자가 일곱 개가 있었는데 선생님이 냠냠냠 세 개를 먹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냠냠 두 개를 먹었다면 남아있는 별 과자가 모두 몇 개일까요? 하는 문제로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칠 빼기 삼 빼기 이 빼고 빼는 계산 해볼게요. 먼저 반드시 이거는 앞에서부터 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칠 빼기 삼을 해볼게요. 몇 개인가요? 맞아요. 네 개가 남죠? 그리고 여기에서 두 개를 더 먹었으니까 사 빼기 이는 이. 따라서 결과는 이가 되겠네요. 우리 빼고 빼는 계산도 세로셈으로 한번 써볼까요? 자, 칠 빼기 삼은 얼마? 그렇죠? 사. 그리고 사를 다시 올려서 써주고 사 빼기 이는 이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육십일 쪽에 있는 문제 풀어봤고요. 계속해서 육십이 쪽에 있는 구 번 문제 풀어볼게요. 문제 읽어볼까요? 동그라미 판은 화살이 꽂힌 곳에 쓰여있는 수만큼 점수를 얻고 네모판은 점수를 내주어야 합니다 했어요. 자, 화살을 쏘아서 동그라미 판에 맞으면 점수를 얻는 것, 그러니까 덧셈을 해주라는 거고요. 요 네모판에 맞으면 내주어라, 그러니까 뺄셈을 하라는 이야기죠. 자, 그럼 문제 이어서 읽어볼까요? 민영이와 수철이는 각각 화살을 세 번 쏘았는데 민영이의 화살은 구, 이, 삼에 수철이의 화살은 칠, 일, 사에 꽂혔습니다. 뒤에 문제도 읽어볼게요. 누가 몇 점을 더 얻었는지 쓰시오 했어요. 자, 그럼 우리 민영이의 점수부터 살펴볼게요. 자, 민영이가 화살을 처음에 쏘아서 제일 먼저 꽂힌 곳은 바로 여기 구에 꽂혔어요. 그러니까 얻은 점수니까 구를 더해주어야겠죠? 구 점을 얻었으니까 여기 구를 쓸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화살은 어디에 꽂혔냐면 여기 이 점에 와서 슝 꽂혔어요. 여기에 있는 점수는 빼주어야 하는 점수죠? 그러니까 빼기 이라고 써야 돼요. 자, 세 번째 화살은 어디 갔나 봤더니 슝 이번에는 삼 점에 갔어요. 그런데 이것도 내주어야 하는 점수니까 빼기 삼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구에서 이를 빼면 칠, 칠에서 삼을 빼면 사. 그래서 민영이의 점수는 사 점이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수철이의 화살을 한번 볼까요? 수철이가 제일 먼저 쏜 화살은요, 여기 칠에 와서 꽂혔어요. 그래서 처음에 칠을 써주고요. 두 번째 화살은 어디 갔나 봤더니 일, 일에 왔어요. 그런데 이건 내주어야 하는 점수니까 빼기 일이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화살 슝 사 점에 왔는데 이것도 내주어야 하는 점수네요. 자, 그럼 칠에서 이를 먼저 빼주면 육, 그리고 육에서 사를 빼주면 이. 그래서 수철이는 이 점이 됐어요. 자, 그러면 누가 몇 점을 더 얻었냐고 했으니까 더 많이 얻은 점수는 민영이가 되겠고요. 그리고 민영이는 사 점, 수철이는 이 점이었으니까 빼주면 민영이가 이 점을 더 얻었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자, 우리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봤고요. 왕마트 친구들 이제 잘 해결할 수 있겠죠?
삐리비리비리
<laughs>
띠띠리리띠띠.
신나고 즐거운 왕마트!
신나고 즐거운
어, 사과가 세 개밖에 안 남았네.
자, 사과 다섯 개 배달 왔습니다.
와, 다행이다. 사과가 얼마 없어서 걱정했거든.
사과 네 개 주문이다. 삐리삐리.
어, 여기 사과 네 개?
고맙다. 삐리.
음, 가만! 그럼 이제 사과가 몇 개 남은 거지?
어, 그, 글쎄.
음, 가을에 먹는 사과가 진짜 맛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우리 왕마트에서도 사과가 무척 많이 팔렸나 봐요. 자, 그러면 우리 처음에 사과가 세 개가 있었는데 공룡이가 다섯 개를 더 가지고 오고 그리고 로봇이 네 개를 더 가지고 갔을 때 몇 개가 남는지 지금부터 더하고 빼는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그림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처음에 사과가 몇 개가 있었죠? 그래요, 맞아요. 처음에 사과 세 개가 있었어요. 그리고 공룡이가 다섯 개를 더 가지고 왔으니까 사과 다섯 개를 더해주고 로봇이 다시 네 개를 가지고 왔으니까 네 개를 이렇게 빼주면 남는 사과가 몇 개예요? 네 개가 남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렇게 그림으로 살펴보는 것 말고 식으로 쓰면 더 간단하게 사과가 몇 개 남는지 알아볼 수 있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식을 세어볼게요. 처음에 있었던 사과 개수 삼, 그리고 더해지는 사과는 오, 그리고 더하기 오, 그 다음에 빼는 사과는 네 개, 그래서 빼기 사를 해주면 돼요. 자, 더하고 빼는 계산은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만약에 여기 가운데 있는 숫자 오 대신에 이가 들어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때요? 뒤에 있는 뺄셈을 먼저 하려고 봤더니 이 빼기 사 할 수가 없죠? 이렇게 뺄셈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더하고 빼는 계산은 앞에서부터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해볼게요. 먼저 삼 더하기 오를 하면 팔, 그리고 팔 빼기 사를 하면 사. 그래서 정답은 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자, 이번에는 세로셈으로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삼 더하기 오를 먼저 써주고요. 팔이 나왔죠? 요 팔을 그대로 올려서 써주세요. 그 다음에 이어서 빼기 사 계산해주면 되죠? 따라서 정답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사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선생님, 그럼 먼저 빼고 나중에 더하는 문제는 어떻게 하나요? 삐리삐리.
아, 먼저 빼고 나중에 더하는, 그러니까 뺄셈이 먼저 나오고 덧셈이 나중에 나오는 계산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공부해 볼까요? 자, 선생님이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선생님이 사과를 일곱 개 가지고 있었다고 우리 생각해 봐요. 그런데 이 일곱 개 사과 중에서요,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두 개를 선물로 줬어요. 자, 두 개를 선물로 줬어요. 뺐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사과를 세 개를 더 사왔어요. 이제 더하는 거예요. 빼고 더하는 계산. 지금 그림을 보니까는 음, 사과가 여덟 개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우리 식으로 써서 더 확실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사과가 일곱 개 있었으니까 칠을 써주고요. 그 다음에 두 개를 선물로 줬으니까 빼기 이, 그리고 세 개를 더 사왔으니까 더하기 삼을 해주면 되겠죠? 자, 빼고 더하는 계산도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해주세요. 칠 빼기 이부터 해볼까요? 얼마인가요? 칠 빼기 이는 오, 그리고 오랑 뒤에 있는 삼을 더하면 팔. 그래서 정답은 팔이 되겠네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 빼고 더하는 계산도 세로셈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칠 빼기 이부터 먼저 계산해 주시고요. 그럼 오가 나오죠? 오를 위에 올려서 써주고 그 다음에 더하기 삼을 해주면 팔이 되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빼고 더하는 계산까지 우리가 해봤는데 빼고 더하는 계산 어디서부터 해야 된다고요? 그래요. 앞에서부터 해야 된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우리 문제를 좀 더 풀어볼까요? 자, 육십육 쪽 이 번 문제입니다. 수직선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했어요. 복잡해 보이는 문제지만 이런 문제는 화살표만 잘 따라가면 쉽게 풀 수 있어요. 자, 화살표가 오른쪽으로 가는 화살표가 있고 왼쪽으로 가는 화살표가 있죠? 오른쪽으로 가는 화살표는 수직선에서 수가 더 커지는 거니까 더하기, 그리고 왼쪽으로 가는 것은 수가 작아지는 거니까 빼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영에서부터 우리 화살표 따라 출발해 볼게요. 처음에 몇 칸을 갔어요? 그렇죠. 여섯 칸을 갔죠? 그러니까 첫 번째 칸에는요, 육이라고 써주고 아래 식에도 육이라고 써주세요. 그 다음에 화살표가 다시 왼쪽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빼기를 해주는데 몇 칸만큼? 두 칸만큼 빼기 이 써주면 되겠네요. 자, 다시 오른쪽으로 갑니다. 몇 칸을 더 갔어요? 그렇죠. 네 칸을 더 갔어요. 그러니까 더하기 사 해주면 되죠? 자, 식에서 계산할 수도 있지만 수직선을 보면 바로 답을 알 수 있어요. 정답은 얼마? 그렇죠. 정답은 팔이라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자, 그럼 우리 오늘 배운 내용 노래로 신나게 정리해 볼게요.
더하고 더하는 건 맘대로 계산해. 빼고 빼는 건 앞부터 계산해. 더하고 빼는 것도 앞부터 계산해. 빼고 더하는 것도 앞부터 계산해. 자, 친구들 같이 불러볼게요. 더하고 더하는 건 맘대로 계산해. 빼고 빼는 건 앞부터 계산해. 더하고 빼는 것도 앞부터 계산해. 빼고 더하는 것도 앞부터 계산해. 더하고 더하는 것만 맘대로 맘대로. 예! 자, 우리 친구들 공부하다가 궁금한 점이 있을 때는 인터넷 검색창에 이비에스 초등이라고 치고 홈페이지 들어와서 질문 남기는 것 아시죠? 자, 다음 시간은요, 덧셈과 뺄셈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신나게 잘 보내세요. 안녕!